현질 대 무과금.
한 명은 노력으로.
한 명은 뭐 현질을 해서 빠르게,
오늘은 무기와 펫을 모아 최강의 검사가 되는 소드파이터 시뮬레이터에서
진 사람은 빈털터리가 되는 현질 대 무과금 죽음의 챌린지를 해보겠습니다. 예!
여기서 잠깐 현질 대 무과금 규칙에 대해 내가 설명해 줄게. 첫 번째, 무과금은 30분 먼저 시작한다. 열심히 강해져야겠지? 두 번째, 현질러는 철로벅스로 쇼핑을 한다. 사고 싶은 걸 사면 돼. 세 번째, 1시간 동안 대결을 한다. 과연 누가 이길까? 잠깐! 지면 벌칙이 있어. 진 사람은 대결에 쓰인 철로벅스도 내고 마니아에게 철로벅스도 쏴야 해. 추첨을 통해 10명에게 100로벅스씩 줄게.
자, 오늘 현질 무과금 뭘로 정해?
오늘은 쿠키런과 비슷한 고군분투라는 게임을 준비했수다.
내가 처음 들어봐서 좀 약간 좀 겁나긴 하는데, 뭐지, 한번 대결을 그러면은 누가 먼저 해볼래?
제가 먼저 하겠소.
오케이.
고양이가 달리면서 동전을 먹는 게임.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르면 점프를 하고, 점프하고 한 번 더 누르면 와이어를 던진다. 낭떠러지에 떨어지면 그대로 종료.
할게. 이압.
아, 이런 게임이구나. 어?
짱 잘하는데?
꽤나 잘하잖아. 너 이거 몇 번 해봤어?
별로 안 해봤어.
어? 저거 뭐야? 어?
나 특히 상 잘하네. <laughs>
저 4645점.
이 정도면 충분하다.
야, 이거 안 되겠는데? 나는? <laughs> 게임 시작 누르면 바로 시작하는 거 아니야? 간다. 고!
생각보다 잘하는데?
오씨.
와, 죽을 뻔했다. <laughs> 와, 4,000점 넘었어. 내 기록 넘은 거 아니야?
몰라.
뭐야, 얘 왜 이렇게 잘해?
나 지금 점수판 못 봐. 나 지금 점수판 못 봐.
<laughs> 야, 만점 찍겠다, 너.
가자! 가자!
오! <laughs>
아! <laughs>
만점은 안 되네.
자, 니아씨.
네.
저는 당연히 현질할 거예요. 무과금 열심히 하세요. 타이머 잘 켜놓으시고요.
30분 동안 하면 되는 거죠?
그쵸. 이제 바뀌어가지고 30분 동안 열심히 노가다를 하시면 되는 거죠?
코드 입력은 지금 그냥 같이 하는 건 어때요?
기각하겠습니다.
왜?
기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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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각. 그냥 꼴받으라고. <laughs> <laughs> 아, 알았어.
잔말 말고 빨리 코드 찾아.
코드 찾아올게. 코드 엄청 많아.
코드 엄청 많아?
야, 코드 이렇게 많으면은 무과금도 유리한데?
어, 해볼만한데.
아, 코드가 왜 이렇게 많아? 코드는 이거 상점 들어가면은 트위터 모양 있다. 입력 가자. 끝. 와, 야, 뭐 이렇게 많이 주냐?
자, 넌 이제 가.
니야, 저기 그룹 상자 보여. 그룹 상자. 너 저거 하고 시작해야지.
아, 저것도 같이 하자.
공짜는 못 참지. 자, 이제 니야 30분 시작하세요.
자, 준비 시작. 유!
우!
일단 클릭부터 한다. 퀘스트부터 받아야지. 고블린을 쓰러뜨리세요. 이제 30분으로 시간이 줄었기 때문에 좀 더 치열하게 하지 않으면은 100% 집니다. 이거 뭐야? 아, 이거 안 된다, 안 된다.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지금은 저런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얼른 못 잡아서 세져야지. 어? 알 하나 뽑아볼까? 어? 와! 전설 떴다! <laughs> 하나 더 뽑아볼까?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아니야.
에이, 역시 그럼 그렇지. 그래도 펫 3마리 끼니까 좀 세진 것 같다. 빨리 다음 맵 가자!
A few moments later.
자, 잠깐! 스탑! 지금 15분이 지났는데 얼마 하지 못했어. 너무 시간이 짧아. 그래도 얼마나 컸는지 보여드릴게요. 딱 한 번 환생해서 조보 달성! 엣지 있는 수염망치! 전설 등급 박쥐팩까지! 와, 아까 전설 뽑았다고 좋아할 일이 아니네. 이렇게 어마어마한 성장을 했습니다. 이제 남은 15분도 열심히 해서 무과금의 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가봅시다. 3, 2, 1, 땡! 클릭 스탑! 이제 약속된 30분이 다 됐습니다. 지금 막 세 번째 맵에 도착했고요. 지금까지 환생 몇 번 했더라? 아무튼 지금 랭크는 단단한, 무기는 힘 800의 시프티 블레이드, 펫은 이렇게 착용했고 중간에 소드마스터한테 검속도 증가 3%도 받았습니다. 그럼 이제 마쟈를 불러볼게요.
나 지금 들어가는 중. 어디 니아의 눈부신 성장을 구경해 볼까? 하하.
하하하.
어? 뭐야? 별로 성장 안 했는데?
야!
아니, 검이 멋있어져야 되는데 검이 별로 멋이 없는데?
이 멋있는 검이야.
내가 그냥 이기겠군. 내가 그냥 이기겠군. 아하하하. <laughs> 내가 이기겠군.
야, 다시 봐라. 멋있지?
어? 빛난다 갑자기.
<laughs> <laughs> 나 이거 봐라. 이것도 봐봐.
뭔데?
짜잔!
어? 전설인데 왜 이렇게 못생겼어?
야, 우리 애 들으면 상처받아.
상처받아. 내가 상처 줘, 직접적으로. 퍽, 퍽, 퍽.
이런 쓰레기를 보았나.
<laughs> 자, 이제 내가 이제 로벅스를 쓸 차례지. 현질의 무서움을 맛봐라. 현질러 쇼핑 시작! 상점에 들어가 보면 게임 패스에서 dual wield랑 추가 펫 딱 이렇게 두 개 사겠습니다. 그럼 딱 1000로벅스야.
그치만 이거 1000로벅스 넘는데?
어? 아니네? 1000로벅스 넘네?
<laughs>
그러면은 듀얼 무기를 사고 그 다음에 코인 두 배를 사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오케이. 일단 이렇게 샀습니다. 자, 한 명은 빈털 처리가 되는 죽음의 레이스야.
그런 거야?
자, 3, 2, 1 하면은 시작해서 바로 갑니다. 3, 2, 1 스타트!
오저글리!
오토 클릭 눌러!
<laughs>
<laughs> 오토 클릭 눌러! 이거 뭐야? 퀘스트 뭐야? 퀘스트 해야 돼?
퀘스트? 퀘스트 하면 좋은 거 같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퀘스트 할게.
난 다른 맵으로 간다.
어? 다음 맵 뚫었어?
그럼 다다음 맵까지 뚫었지?
나는 그래도 무기 동시장착. 이렇게만 껴도 니야보다 멋있쥬?
응, 모기 초보죠. 모기 허접이죠.
어? 여기 있는 선물 상자는 뭐지?
아, 그거 안 되던데, 우리 너무 약해서?
아, 진짜 못 부셔?
때려봐, 안 달어.
어, 그래? 선물 잘 부셔지는데 왜 안 부셔진다 그러는 거지?
아, 이거 안 된다, 안 된다. 어? 난 안 되던데.
어, 뭐, 부시니까 무슨 relic을 얻었다네?
렐릭이 뭐지?
Red festive 데미지를 올려주는데?
와, 진짜?
어? 나 엄청 세졌는데? 나 오크 두 방인데?
뭐야, 나도 부실래. 영어가 잔뜩 나와서 사실 뭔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좋은.
<laughs> 데미지 올려주는 것 같아. 아! 나! 아, 부스트! 부스트 써야 돼. 부스트! 바로. 다 써, 다 써, 다 써. 나는 강력하다!
아니, 너 초보 허접임.
<laughs> 그냥 말을 막 하시는데?
야, 내가 이거 안 알려줄라 했는데 이거 알려줄게.
뭔데?
환생이 있어.
어어.
왼쪽에 날개 모양 환생 있어. 그거 환생하는 게 좋은 것 같아.
아, 오케이, 오케이. 바로 완생.
그리고 또 있어. 그 물에 빠지면 죽어.
어.
아니, 근데 무기가 이렇게 오면 더 빠르잖아. 나이스.
앞으로 돌아간다는 얘기지?
그렇지, 그렇지.
퀘스트를 받으러 갈 때 물에 빠지면 된다.
진짜 내가 개떡같이 말했는데 알아듣네.
A few moments later.
생각보다 금방 가나 본데? 나 보스도 한 방이야. 뭐야, 이거 나 왜 이렇게 세?
너 보스 한 방이라고?
나 보스 한 방인데?
에바샘?
나 두 번째 지역 열었는데?
아, 그 상자 끼고 그게 센가 보다.
내가 이기겠는데?
아니야, 아니야.
환생 두 번째. 환생이 이렇게 빨리 되는 거 맞아?
아니. <laughs>
<laughs> 근데 내가 산 거는 검이랑 저 돈 두 개밖에 없잖아.
아, 솔직히 겁 좀 사김.
아, 검이?
아, 두 개 낄 수 있잖아.
그런 거야?
데미지가 2배잖아.
너무 좋아요. 해골만두 도착. 어디 보자. 뼈다귀를 잡으세요. 어? 한 방인데? 뼈다귀?
와우.
한 방, 한 방, 한 방, 다 한 방. 오.
찐이다. 금방 오겠다.
오, 야, 무기가 전건 바로 다 쓰레기가 돼버리네?
아, 맞아, 맞아. 사실 펫도.
아, 그래?
응.
펫도 한번 뽑아봐야겠다. 원숭이 귀여워. 아니, 이 전것도 진짜 쓰레기 되네.
무조건 다음에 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I got it. 오, 또 환생! 내 생각에 이거 1시간 안 걸릴 듯!
재수없는 소리 하지 마.
이번에는 니아가 로벅스를 쏜다, 쏜다, 쏜다! 드디어 내 로벅스 안 나가고 니아 로벅스 나간다!
아니, 아닐걸?
응? 맞을걸?
나 운이 없나 봐.
왜?
무슨 아이템을 찾으라는데 아이템이 안 나와.
아이템이 안 나와?
응.
아주 좋은 소식이네.
너무하네.
뭘 너무해, 이거 대결이야! 한 명은 비틀거리가 되는 대결이라고!
인성 쓰레기네.
좋아, 여기도 다 올렸고. 니아야, 만나!
아이, 싫어.
곧 갈게!
오지마.
악마의 언덕 오픈! 순간이동! 니아가 여기 있단 말인가? 뭐야, 뭐야, 여기 또 선물 상자 있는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안 부셔져? 일단 여기 이쪽에 있는 무기로 바로 갈아 껴야겠다, 펫이랑. 저 니아 아니야? <laughs> 니아 여기 있네.
안녕. 안 반갑다.
니아 고작 여기 있네. 나 또 환생해야지. 환생! 강해졌어. 엘리트 됐어. 너 선택받은 이었는데?
응, 나 선택받았어.
전설 다음인가 그게 설마? 생각보다 강한데? 안 돼. 이럴 수 없어. 이 big present 무조건 깐다. 까지는데?
까지 마.
오, 뭐야 이거? 코인 100% 더 줘.
아, 짜증나, 너.
니아야.
저기 꺼져줄래?
나도 바빠거든. 어, 뭐야? 니아야!
어?
나 1.25K 배 패드 먹었어.
그게 뭐야?
크리스마스 영어 뭐라고 읽어야 되는지 모르는 이상한 펫이 나왔어.
어디서?
몰라, 상자 나왔나봐. 개쎄야 지금.
아!
아니, 여기서 뽑은 벌이 곱하기 42거든?
어.
이 펫은 곱하기 1250이야.
야! 야, 그런 게 어딨어!
<laughs> 내가 무조건 이긴다. 몰라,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아니, 근데 나 지금 문제가 뭐냐면 퀘스트 템이 안 나온다니까? <laughs>
내가 먼저 먹으면 개웃기겠다. 어? 파라디시오니 혹시?
어!
나 나왔는데?
왜?
<laughs> 보여줄까? 니아야, 이거 볼래? 파라디시오, 파라디시오, 파라디시오. 이거 찾고 있니? 너 지금 이거 찾고 있니?
아, 이게 안 나오냐고.
난 파라디시오 바로 제출.
파라디시오 뭐 1% 확률이야? 이거 미친, 이게 무슨 말이 되냐고요. 아, 드디어 왔다.
<laughs> 나왔어?
혹시 요키야 나온다니까?
나는 엄청 세. 나 너무 강해.
지겠는데? 얼마 안 돼서.
나 이거 환생 바로바로 가는데 계속? 나 환생을 계속해.
너가 이미 나 넘어선 거 아니야? 지금 나랑 똑같은 구간인데 너 환생 구간?
어? 근데 내가 지금 너보다 더 센 거 같다?
그런 거 같아.
너 지금 몇 T야 데미지? 파워?
37T.
나 240T야. <laughs> 자, 여러분, 오늘은 니아가 로벅스를 쓰는 거로 결정!
아니 근데 이거는 현질의 무과금이 아니라 똥손 대 금손이잖아.
<laughs> 야, 근데 이거 진짜 현질 문제 없다.
내가 저 팬 나왔으면 내가 이겼다.
야, 근데 페이스 차이 너무 심해, 이거.
<laughs> 아니 천배는 너무하잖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현질 대 무과금 승자는 현질로 맞아!
현질로 아니고 금손이야.
근데 진짜로 이거는 현질 때문에 이긴 게 아니고 진짜 운빨로 이겼습니다, 여러분. 아니, 이게 저 펫이 어떻게 나왔지? 데미지가 1.25K 배야. <laughs>
난 최고가 113인데.
진짜 쩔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우리 마니아 친구들에게 1000로벅스, 그러니까 100로벅스씩 10명을 선물해줄, 어떻게 딱 선택받은 이네? 선택받은 니야! <laughs> 치킨 한 마리 기부하시는 거예요.
와, 신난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구독과 부탁드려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그럼 <laughs> 밝게 밝게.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제발.
제발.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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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